자, 안녕하세요. 하람입니다. 자, 오늘은 오버워치의 장점을 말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장점. 일단 게임 모드가 많아요. 빠데, 아케이드, 7개, 경쟁전, 게임 탐색기, 무한정, 그런 식으로 많거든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걸로 하나 하시면 되는데, 빠른 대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에 나눠져 있죠. 이걸 하기 싫으시다 하시는 분 그냥 빠른 대전 클래식 같은 걸 하시면 되고요. 4대4, 6대6, 6대6, 8인 개별 전투, 8인 개별 전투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경쟁전도 있고요. 그리고 튜토리얼, 훈련장, 인공지능 수준별로 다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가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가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친구를 사귈 수 있습니다. 참 좋죠? 그리고 네 번째, 여러가지 영웅들이 있고 다 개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자신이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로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오버워치는 고인물 갓겜입니다.